안녕하세요. 저는 그림으로 덕질하는 머글존입니다. 자, 저는 웹툰 작가로 삼 년 혹은 그 이상 칸디두스라는 필명으로 활동을 했고요. 지금은 치료 목적으로 그림 활동을 할 때 머글존이라는 이름을 많이 사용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아무튼 오늘은 최저가 액정 타블렛 해서 카오, GAOMON 피디 이이공공을 실제로 사서 실험을 한번 해봤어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주문을 했고요. 생각보다 배송이 빨리 왔어요. 이월 말에 시켰는데 사월 삼십일 날 온다고 해서 그냥 잊어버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무려 지금으로부터 일주일 전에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세일 안 할 때 샀는데도 추가 펜과 추가 펜심 주문까지 오십만 원 조금 넘게밖에 안 들었어요. 되게 싸죠? 요즘 시국에 중국에서 온다는 걸 생각을 하면은 굉장히 빠른 속도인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 펜이 조금 주문하기 전부터 약간 단점이 있다는 소문을 들었어요. 굉장히 펜심이 빨리 닳아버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추가로 펜과 펜심을 늦게 주문을 했었는데 그것도 어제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것까지 한꺼번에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게 <laughs> 펜이랑 펜심을 따로따로 추가 주문을 했더니 생각보다 되게 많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추가 주문한 펜 한 개에 거기에 들어있는 추가 펜심 여덟 개, 그리고 제거링 한 개, 그리고 마찬가지로 추가 주문을 따로 한 펜심 이십일 개, 여기다가 원래 타블렛 시킬 때 딸려온 펜 한 개랑 펜심 여덟 개까지 합치면은 펜 두 개, 펜심 제거링 두 개, 여분 펜심 서른일곱 개가 <laughs> 서른일곱 개가 탄생이 됐어요. 그래서 저처럼 추가 주문하시면 아무리 펜심이 빨리 닳아도 당분간 걱정 없겠죠. 아무튼 제가 이 액타를 일주일 정도 전에 받았는데 받았을 때 처음 사용해본 느낌은 딱 반반이었어요. 좋은 점, 좋은 점 반, 나쁜 점 반. 그래서 타블렛 유저 카페에 후기를 올렸거든요. 이게 왜 그랬냐면 제가 평소에는 약간 구시대의 유물 와콤 인튜어스 포를 사용을 했어요. 그리고 직장에서는 신티크 이십이를 사용을 했고요. 근데 이걸 처음 사용했을 때는 펜 성능이 인튜어스 포보다도 펜 성능이 안 좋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럴까 생각을 해봤더니 얘가 분명 감도는 훨씬 훨씬 좋거든요. 신티크랑 맞먹을 정도로. 그런데 기울기를 비교적 잘 인식을 못해요. 펜이 약 사십오 도 그 이상 많이 많이 기울어지면 기울어질수록 필압을 인지하지 못하고 선이 끊기는 현상이 종종 있더라고요. 그래서 액정 표면 느낌도 처음에는 뭔가 이상했어요. 그래서 그런 점을 타블렛 카페에 후기를 올렸더니 좋은 분들께서 <laughs> 설명을 잘 해주시더라고요. 아, 그건 네가 필름 하나를 안 떼서 그렇다고. <laughs> 그게 처음에 액정에 포장 필름이 붙어 있거든요. 빨간색 스티커가 그 위에 붙어 있고 거기에 필링 어쩌고저쩌고 이 필름을 떼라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런데 이걸 떼려고 보니까 아무리 봐도 그 근처에는 필름 떼는 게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스티커만 떼라는 건가 해서 빨간 스티커만 떼가지고 찍찍이가 하나도 안 떨어지고 난리가 났는데, 근데 그게 그냥 그 빨간 스티커가 붙어있는 액정 필름 전체를 떼라는 소리였던 거예요. 그래서 그걸 떼고 나니까 그 아래 종이질감 필름이 부착돼 있었고, 그러고 나니까 그리는 느낌도 비교도 안 되게 거의 신티크만큼 좋아지고 틸트도 훨씬 훨씬 좋아졌어요. 여전히 펜 기울기가 많이 기울어, 기울어질수록 신티크에 비해서는 필압을 인지하지 못하기는 하지만 어, 떼기 전보다는 훨씬 더 나았습니다. 펜은 와콤펜이 좋은 건 좀 더 확실해요. 근데 그거 말고 가성비만 따지자면 깐깐하게 굴지 않으면 이걸로도 충분히 좋은 작품이 가능합니다. 도구 성능이 아주 떨어진다고 해서 약간 떨어진다고 그림 못 그리는 거 아니니까요. 실제 작업에 큰 무리 없는 거 보이시죠? 제가 지금 작업하는 거 스케치부터 펜선 채색까지 무리 없는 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대충 셀 채색으로 한번 작업을 해봤어요. 이 정도면 뭐든지 가능한 툴이라는 거 대충 봐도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음, 지금 여기서는 안 보이겠지만 모니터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제가 모니터 뽑기 운이 좋은 걸지도 모르겠지만요. 아, 그리고 보너스 영상으로 어제 추가 온 펜이랑 혹시 다를까 해서 일주일 전 온 펜이랑 어제 온 펜이랑 old new 해서 비교를 해서 진짜 대충 낙서를 해봤는데 어, 별 차이 없네요. <laughs> 약간 틸트가 새로 온 게 덜 하기는 한데 그냥 뽑기 운입니다. 둘 다 작업에 차이 없어요. <laughs> 아, 그리고 이건 그냥 작년에 만들어놨던 outro인데 지금 보니까 좀 부끄럽네요. <laughs> 그럼 진짜로 다음에 봐요. 안녕.